깻잎전입니다. 깻잎을 그냥 밀가루만 씌워서 부치는 깻잎전인데요. 안에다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이렇게 해도 너무 본연의 맛으로 맛있게 먹을 수가 있고요. 자, 일단 요거는 깨끗하게 이제 씻었어요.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씻고 여기 꼬다리 조금씩 있는 거는 조금만 잘라주겠습니다. 이렇게 한꺼번에 놓고서 밀가루 두 큰술 두 숟가락 반 정도 넣고요. 생수는 봐가면서 좀 걸쭉해야 돼요. 간은 조선간장 한 반 숟가락. 이렇게 되면은 물을 조금 더 넣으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흐르듯이, 네, 지금 다 됐고요. 이렇게 잡고 앞뒤로 이렇게 하면 돼요. 자.